경기도 이천시 부발읍 아미리 325번지 토지를 보유하고 있어요.
네. 네네네.
제가 옛날에 직장 다닐 때 어떻게 못 모르고 구입을 한 게 한 지금까지 한 15년, 17년 정도 되지 않았나 하는 보유기간이 이게 상당히 오래된 이제 토지인데, 그래서 그 부동산이 그 어떻게 앞으로 그 전망이라든가 거기에 대해서 내용을 전혀 뭐 내려가 보지도 않고 어디 들을 만한 곳은 이제 매스컴이라든가 이런 데서 조금씩 접할 수 있는 기회 정도밖에 없는데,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전망도 좀 알고 싶고 좀 궁금해서 한번 문의 좀 드렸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대략 몇 평 정도 되시죠?
아, 제가 한 700, 한 80평 정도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780평, 17년 정도 소유하셨고, 자, 그 부발읍 아미리, 아미리, 그 방탄소년단의 그 팬클럽 이름 아미, 똑같군요, 그죠?
네. 네.
아, 그렇습니까?
네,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땅을 한 17년 정도 보유하셨어요. 그리고 뭐 사실 때 얼마 사셨는지 모르겠는데 17년 정도면 수익이 실제로 아파트값 못지않게 굉장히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로 지금 여기 같은 경우 교통호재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부발역에서 지금 스타트해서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이천하고 문경선이 지금 한참 공사 중이고요.
네.
네.
곧 이 주변에 이제 역이 하나 또 생기는 이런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렇게 싸고 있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새로운 역 구조로 보시면 요렇게 바깥쪽으로 싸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는 이런 구조로 볼 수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안쪽에는 대기업 SK죠. 이렇게 대기업이 들어가 있고 또 그 위쪽으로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기업입니다. 우리 그 주류에 관련된 기업이 또 들어와 있는 이런 형태.
음, 네네네.
그래서 이 주변에 타운하우스나 빌라, 다세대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형태고요. 물론 이제 대규모 아파트 단지들이 좀 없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음,
그게 단점이지만 또 장점으로 바뀔 수 있는 구조가 대한민국에 이렇게 좋은 일자리를 꽉 끼고 있는 이런 형태 지역은 굉장히 드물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지역은 이제 교통호재와 함께 이 아미리, 이 주변이 국가나 지자체 혹은 자체적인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이 주변에 저는 대단히 아파트들이 지금 서서히 지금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들어오고 있습니다.
밀고 들어오고 있나요?
그래서 앞으로 이 주변에 대단히 아파트 혹은 주거단지, 타운하우스 혹은 물류단지 혹은 고급 주택가가 들어올 수 있는 구조를 충분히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실제로 SK 하이닉스가 지금 실적 발표했는데 굉장히 좋게 나왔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지금 가면 갈수록 4차 산업군으로 계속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주변에 많은 일자리가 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이 땅 미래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아까 우리 사회자님 말씀하셨듯이 BTX 팬클럽이 아미라고 하셨는데 지금 아미동이에요.
<laughs> 네네.
실제로 보면 아미리.
아, 아미동.
그래서 이게 BTX가 되는 게 바로 아, 그렇죠.
재밌네요. BTS. 예, 하드.
BTX가 되는 게 이쪽 대기업들 이 구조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네. 네.
이 기업을 구조로 한 아미 이 주변에 어떤 배후주거단지 개념으로 개발되게 되면 굉장히 미래 가치가 높아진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까지 갖고 있었던 17년 세월 좀 묻어놓으시면 좋겠고요.
네.
앞으로 한 4년 내지 5년만 있으면 땅 가격이 강남의 아파트 올라가는 것보다 저는 2배 내지 그 이상 값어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구조로 보면 제가 지적상 현재로는 현행상은 맹지가 아니라고 보여지는데 지적상의 맹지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땅 가격이 조금 덜 올랐다 생각 외로는. 하지만 땅에 도로가 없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이 주변 앞쪽으로 해서 새로운 개발 구조가 이루어지게 되면 땅 자체가 굉장히 크고 넓기 때문에요. 그리고 땅 모양이 굉장히 이쁩니다. 제가 볼 때는 땅 자체가 정사각형이나 뭐 이렇게 딱 떨어지는 땅보다는 오히려 이런 땅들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이 주변으로 도로가 굉장히 넓은 도로, 뭐 저는 2차선 이상의 도로가 또 나올 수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보유하시면서 어떤 개발 굳이 하지 않으셔도 좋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뭐 되게 긍정적인 시그널을 주셨습니다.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천시 일대 토지 시장. 이제 뭐 용인, 수원, 성남 이미 엄청나게 이슈가 됐고 많이 올랐고 또 규제 지역으로 묶였습니다.
네네.
바로 옆에 이천. 자, 상당히 사람들이 이제 궁금하는데 이 시장에 대해서 좀 더 알아야 될 이슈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이제 보통 보시면 갑자기 땅값이 훅 올라간 지역이 있죠. 경기도 용인에서 조금 오다면 덕평 조금 못 와서요. 용인 원삼면이라는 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 지역이 이제 SK 하이닉스 제2차 반도체 공장이 또 들어가면서 그 지역이 굉장히 커지는 이런 구조로 가는데, 우리가 보시면 이제 용인 원삼면에는 실제로 일자리는 들어가는데 배후주거단지를 넣기는 조금 어려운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원삼면의 배후주거단지 개념으로 좀 들어갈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저는
네.
이 용인이다, 이천의 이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그래서 용인 원삼면 처인구 이쪽으로 해서 일자리가 좀 크게 들어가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는데요.
네.
이 주변이 실제로 보게 되면 다 임야산으로 싸고 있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다 산이네요. 그죠?
그래서 이 주변으로 배후주거단지를 만들 수 없는 이런 구조다 보니까요.
음.
얼마 전에 동탄 2지구 2기 신도시 개념으로 개발하는 동탄 지구, 그래서 1기 같은 경우는 삼성이 끼고 있고요.
네.
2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일자리는 없는 계산으로 지금 개발이 들어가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들어가게 되면 어떤 파란색의 일자리군이 굉장히 약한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반면에 동탄 1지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크게 대기업이 들어오면서 일자리를 잘 끼고 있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런데 지금 원삼면 같은 경우는 일자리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주거단지가 굉장히 약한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 주거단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지금 아까 우리 시청자님이 가지고 있는 이런 토지, 이천에서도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거리 기준으로 잡으면 여긴 원삼면에서도 이렇게 한 15km 내외의 주변이고요.
음. 음. 음.
실제로 이 주변의 아미리 땅에 이런 이 주변 같은 경우는 기존의 일자리를 끼고 있는데 배후주거단지가 굉장히 지금 현재도 약합니다.
음.
그런데 또 실제로 반도체장이 이 주변에 또 들어서게 되면 미래가치의 어떤 주거단지 형성이나 상업지 형태를 한번 노려볼 만한도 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네. 네.
이 좋은 호재를 지자체에서 놓치면 안 되거든요.
음.
구도심권도 어떤 재건축 재개발 시장으로 넣어줘야지만 좋지만 이 주변에 지금 엄청나게 어떤 소비를 할 수 있는 소비 주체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가까운 지역에 배후 주거단지를 지금 안 만들게 되면 오히려 소비 주체가 더 큰 도시, 소비 형태가 이루어질 수 있는 지역으로 자꾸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 같은 경우는 꼭 이천의 어떤 개발 호재를 끌어가야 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음. 네.